<coughs> 자, 이번 주는 백오십구 페이지에 어, 재고자산과 관련해서 객관식 문제 봅니다. 자, 일 번 문제 보면 다음 중 재고자산으로 분류되지 않는 계정은 에서 보니까 제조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원재료, 저장품, 재공품, 제품 이런 경우는 다 재고자산으로 분류가 되죠. 근데 유가증권 같은 경우는 뭐 재고자산으로 분류되는 게 아니다. 뭐 유가증권의 종류에 따라 다르겠지만, 자, 그래서 사 번이 재고자산으로 분류되지 않는 항목일 것이고, 자, 이 번 다음 중 재고자산으로 분류될 수 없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일단 일 번에 보니까 도소매업을 하는 회사가 사용하고 있는 비품. 자, 이 뭐 비품이지 재고자산으로 볼 수 있는 건 아니죠. 자, 이 번은 건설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미분양 아파트. 자, 건설회사가 보유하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정상적인 그 재고자산, 그러니까 건설회사는 아파트를 판매하는 어떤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아파트 자체가 재고자산이 될 것이고, 삼 번은 부동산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부동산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토지. 자, 이것도 뭐 부동산 회사는 토지를 매매를 할 거니까 당연히 재고자산으로 분류가 될 것이고, 사 번은 수요자로부터 주문을 받아 생산 과정 중에 있는 자산. 자, 이것도 당연히 뭐가 됩니까? 재고자산이 되겠죠. 오 번 제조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원재료. 자, 일 번에서 문제 살펴봤었지만은 원재료 같은 경우는 당연히 재고자산에 포함이 되어진다 하는 얘기입니다. 삼 번 건설회사가 수요자에게 분양할 목적으로 공사 중인 아파트 건물과 그 택지는 건설회사의 뭐가 됩니까? 재고자산이 된다. 자, 사 번 다음 자료를 이용해서 매출 총이익을 계산하라. 뭐 지금 여러분들이 그 계산형 문제 관련해 가지고 보는지 모르겠는데, 자, 여기서는 이거 우리 앞, 앞에서도 살펴봤었죠. 자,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매출 총이익을 계산하려고 한다 한다면은 뭐하고 뭘 알아야 된다? 매출액을 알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 뭘 알아야 된다? 매출 원가를 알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매출 원가를 정리를 해야 되는, 총 매출액은 나와 있죠. 자, 총 매출액은 이백사십만 원으로 나와 있는데 오른쪽에 보니까 매출 할인이 십오만 원 있다. 자, 그러면은 순매출은 이백사십만 원에서 얼마를 십오만 원을 차감해서 순매출액은 이백이십오만 원이 되고, 그 다음에 매출 원가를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자, 기초재고액이 얼마였다? 기초재고액이 삼십구만 원이고, 그 다음에 당기매입액이 얼마죠? 당기매입액이 팔십일만 원인데, 거기에서, 어, 지금 순매출액 조금 착각. 자, 매출 에누리와 환입 육십만 원이 있고 매출 할인이 십오만 원이 있으니까 칠십오만 원을 빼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이백사십만 원에 이제 십오만 원하고 육십만 원, 칠십오만 원을 차감하면은 백육십오만 원이 순매출액이 될 것이고, 매출원가는 기초재고액 삼십구만 원에다가 플러스 당기 매입을 구해야 되는데 당기 매입 팔십일만 원이 나와 있는데 거기에 뭐가 있다? 매입 할인이 있죠. 따라서 칠십일만 원이 순매입액이 되겠죠. 팔십일만 원에서 십만 원을 차감한 칠십일만 원이 순매입액이 될 것이고, 자, 여기서 뭘 뺀다? 기말 재고액을 빼야 되는데 기말 재고액 삼십만 원이 나와 있죠. 자, 그러면은 삼십구만 원에 칠십일만 원을 가산해서 삼십만 원을 빼면 팔십만 원이 나오죠. 저 팔십만 원이 뭐가 된다? 팔십만 원이 결국 매출 원가가 돼서 백육십오만 원에 팔십만 원을 차감하니까 얼마가 팔십오만 원이 매출 총이익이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오 번 문제입니다. 기말 재고자산이 과대 계상되는 오류가 발생했다. 자, 이 오류의 영향으로 타당한 것은 이렇게 됐다. 자, 기말 재고자산이 과대 계상됐다는 것은 다른 표현으로 뭐다? 매출 원가가 과소 계상됐다는 거죠. 따라서 당기 순이익이 어떻게 된다? 당기에는 과대하게 될 것이고 차기에는 어떻게 된다? 자, 지금 과대 계상된 기말 재고가 차기에 넘어가게 되면 기초 재고를 구성하죠. 자, 그러다 보니까 차기에는 과소 계상되면서 자동 조정된다는 표현이 옳겠죠. 따라서 삼 번이 정답이다. 자, 육 번 실질재고조사법을 채택하는 기업에서 상품을 외상 매입할 때의 분개. 자, 일반적으로 차변에 매입 들어가고 대변에 매입 채무 들어가는 삼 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칠 번 봅니다. 실질재고조사법을 채택하는 기업에서 수행하는 기말 수정 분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했는데, 어, 뭐 매출원가 기초, 저기 기초 재고자산이 빠지고 그건 맞고, 두 번째 매출 재고자산 기말 매출원가 빠지는 거 맞고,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 매입하고 매출원가하고 대체 분개하는 사 번도 옳고, 매출 총이익이 나오는 이런 회계 처리는 기말 결산, 기말 수정 분개에서는 나타나지 않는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실질재고조사법을 채택하는 기업에서 매출원가를 파악하는 방법으로 적절한 것은, 자, 이 뭐 매출원가 파악하는 것은 결국에 당기 판매 가능액에서 제 기말 재고액을 차감해서 결정하면 되겠죠. 따라서 팔 번에는 이 번이 되겠다. 자, 구 번 문제 봅니다. 실질재고조사법을 적용하는 기업에서 연말에 상품을 외상으로 구입하고 이에 대한 기록은 다음 연도 초에 하였다. 또한 기말 재고 실사에서도 이 상품이 누락이 되었다. 이러한 오류가 당기의 각 계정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은 것은, 자, 여기서 상품을 외상으로 구입했다. 이에 대한 기록은 다음 연도 초에 구입했다. 자, 그러면 일단 외상으로 매입했으면 자산이 늘어나야 되는데 자산이 계상이 안 되겠죠. 따라서 자산은 과소 계상되었을 것이고, 또 대변에 외상 매입금이라는 부채가 나타나야 되는데 그 부채가 나타나지 않음으로 인해서 부채가 과소 계상이 될 것이고, 자본은 별다른 영향 없죠. 자산과 부채 각각 과소 계상되었기 때문에 특별한 영향이 없다. 당기순이익 당연히 영향 없습니다. 따라서 답은 세 번째가 되겠다.
자, 십 번 문제 봅니다. 다음의 항목들이 우리 기업의 기말 재고자산에 포함되어 있다. 정확한 기말 재고액을 산출하기 위해서 제외시켜야 할 금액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김, 정확한 기말 재고액을 구한다. 자, 일단 첫 번째 위탁 상품이다. 원가의 사십 퍼센트의 이익을 가산한 판매가로 표시됐다. 뭐 그러니까 여러분들 계산하기 쉽게 만 사천 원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원가의 사십 퍼센트로 돼 있으니까 얼마로 나누면 된다? 만 사천 원을 일 점 사로 나누게 되면 일단 원가는 얼마가 되죠? 만 원이 되죠. 자, 그러면 위탁 상품은, 위탁 상품은 지금, 어, 우리 자산이죠. 그러니까 만 원이 들어가는 게 맞고, 그 다음에 미착 상품입니다. 에프오비 선적지 인도 기준인데 에프오비 선적지 인도 기준에 도착하지 않았다. 우리 재고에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런데 수탁 상품이 얼마 있다? 원가로 잡혀 있죠. 구천 원. 자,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우리 기업에 있어 가지고 정확한 기말 재고액을 산출하기 위해서 제외시켜야 할 금액이라고 나와 있는데, 지금 좀 애매한 문제다. 그죠? 위탁이라 우리가 위탁을 했다, 수탁을 했다. 그럼 수탁을 했을 때 일단 구천 원은 빠져야 돼요. 구천 원 빠져야 되겠죠. 마지막에 수탁 상품 우리 게 아니니까. 자, 그리고 지금 만 사천 원으로 계산된, 지금 장부상에 만 사천 원으로 계산이 돼 있는데 만 원이 원가라 했잖아요. 그죠? 그럼 사천 원 빼야 되겠죠. 그럼 구-, 저 위탁 상품에서 사천 원 빼고, 그 다음에 수탁 상품 구천 원 빼고, 자, 그렇게 하면은 얼마? 만 삼천 원이 제외되어야 할 금액이 된다는 겁니다. 자, 다음 중 매출원가가 현행 원가에 근접하게 보고되어서 수익비용 대응이 적절히 이루어질 수 있는 재고자산 평가 방법은, 자, 매출원가가 현행원가에 근접하게 보고된다는 얘기는 지금 나중에 최-, 가장 최근에 사왔던 거를 매출원가로 잡다 보니까 뭐가 된다? 어, 저 현행원가에 근접하게 보고된다는 요 표현만 있어도 당장 답은 후입선출법이 된다 하는 겁니다. 십이 번 다음 중 재무상태표의 재고자산이 현행원가에 가장 가깝게 재고자산. 자, 위에서는 매출원가가 십일 번 문제에서는 매출원가가 현행원가에 근접하게 보고된다는 얘기고, 십이 번에서는 재고자산이 현행원가에 근접하게 평가, 가깝게 평가되는 것은, 어, 선입선출법 같은 경우선, 경우에는, 어, 먼저 들어온 게 먼저 나가버리다 보니까 남, 남아있는 것은 최근에 들어온 게 되겠죠. 따라서 선입선출법의 경우에 있어서, 어, 재고자산이 현행원가에 가장 근접하게, 어, 평가되는 방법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십삼 번 문제 봅니다. 후입선출법의 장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문제에서 거꾸로 봤었던 건데, 매출원가를 현행원가에 가까운 값으로 표시해 주는 거, 요게 이제 그 장점이 되겠죠. 십삼 번에 삼 번이 장점이 됩니다.
십사 번 상품의 구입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기말 재고 수량이 기초 재고 수량보다 많을 때 당기순이익이 크게 예상되는 것은 시옷, 이응, 치옷, 히읗이었죠. 그래서 선입선출법, 총평균법, 우입선출법. 총평균법 안에 들어간다. 이제 뭐 그 앞에 또 이동평균법도 들어갈 수 있겠지만 어찌됐든 선입선출법이 가장 우선이죠. 자, 십오 번 다음 자료를 토대로 기초상품 재고액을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매출액은 이백, 매출총이익률 이십만 원, 당기매입액 백팔십만 원, 그 다음에 기초재고액은 기말재고액의 팔십 퍼센트다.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조금 어려워지는데 어, 매출액이 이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기초재고액은 기말재고액의 팔십 퍼센트다. 자, 그럼 어떻게 구해야 돼요? 음, 자, 일단 기초재고액을 어, 기말 재고액 팔십 퍼센트니까 기말 재고를 무엇으로 놓느냐? 기말 재고를 X로 놓게 되면 기초 재고액은 영 점 팔 엑스가 되겠죠. 기-, 기말 재고액의 영 점 팔 엑스, 영 점 팔 엑스가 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초 재고가 영 점 팔 엑스 플러스 당기매입액이 지금 백팔십만 원이죠. 백팔십만 원에서 기말 재고액 얼마? 영, 아, 그냥 X죠. X를 했을 때 얼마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이제 매출 원가가 되는 거죠. 따라서 매출액이 이백만 원이고 매출 총이익률이 이십 퍼센트니까 원가율은 팔십 퍼센트가 될 거다. 자, 매출 총이익률이 이십 퍼센트면 팔십 퍼센트면은 자, 요 기마, 어, 매출 원가가 얼마가 나와야 된다? 백육십만 원이 나와야 되겠죠. 자, 그러면 영 점 팔 엑스, 어, 요 이제 계산을 해보면 백팔십만 원 영 점 팔 엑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영 점 이 엑스는 이 엑스는 마이너스 이십만 원이 되니까, 자, X는 얼마가 되느냐 하니까 X는 이십만 원 나누기 영 점 이가 되겠죠. 자, 영 점 이가 되면 백만 원이다. 자, 그런데요, 문제는 이런 문제를 풀 때 우리가 X를 구하는 게 아니죠. 자, 문제는 기초상품 재고액을 구하라고 했었다. 자, 그럼 기초상품 기초재고액은 기말 재고액은 영 점 팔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X는 기말 재고가 X라고 했으니까 이 X에 백만 원에다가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팔십만 원이 기초상품 재고액이 된다. 자, 이런 문제의 답을 고를 때 X를 구했다 해서 바로 일 번 백만 원을 고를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특별히 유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십육 번 상지상사는 재고자산의 구입 원가의 삼십 퍼센트의 이윤을 가산해서 판매가를 결정한다. 자, 그러면 구입 원가를 X로 놓게 된다면 판매가는 얼마가 된다? 일 점 삼 엑스가 되겠죠. 자, 기초재고액이 오십만 원이고 당기매입액이 백이십만 원이고 기말재고액이 사십사만 원이라 했을 때 연간 총매출액은 얼마가 되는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기-, 어, 매출원가, 구입원가라는 게, 구입원가라는 게 결국에 매출원가가 될 텐데, 자, 여기서 구하는 것은 매출총액을 구하고 있습니다. 자, 기초재고액 오십, 당기매입 백, 백이십, 즉 판매 가능액은 백칠십만 원이 되고, 여기서 기말 재고액 사십사만 원을 빼게 되면 백이십육만 원이 되는데, 자, 여기에다가 얼마를 일 점 삼을 하게 되면 백육십삼만 팔천 원이 매출액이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십칠 번 신촌백화점은 판매 상품의 판매 가격을 매입 가격의 평균 오십 퍼센트의 이익을 가산해서 결정을 한다. 자, 이때도 이제 문제를 바로 판매 가격을 매입 가격에, 매입 가격, 즉 매출원가를 이야기하는 거죠. 거기에 평균 오십 퍼센트 이익을 가산해서 결정을 한다 하는 거죠. 자, 이때 이제, 어, 매입 가격이 얼마다? 매입 가격 X니까 평균 오십 퍼센트 이익을 가산한다. 일 점 오 엑스가 될 것이고, 당기 순매입액이 오십만 원이고, 그 다음에 기초상품 재고의 원가가 칠만 원이다. 즉 오십칠만 원이고, 기말 재고 상품의 소매 가격 총계가 칠만 오천 원이다. 자, 그러면 일 점 오 나눠줘야 되겠죠. 그럼 원가가 얼마인데, 여기서 문제를 칠만 오천 원을 바로 빼버리면 안 되고, 순매입액 오십만 원 플러스 기초 재고 상품의 원가가 칠만 원. 근데 빼야 될 게 칠만 오천 원을 빼면 안 되고, 얼마? 칠만 오천 원 나누기 칠만 오천 원 나누기 일 점 오를 하게 되면 얼마가 돼요? 오만 원이 되죠. 따라서 오십칠만 원에서 오만 원을 빼게 되면 오십이만 원이 나온다 하는 거죠. 오십이만 원. 그러니까 당기 매출 원가는 얼마? 다섯 번째에 나와 있는 오십이만 원이 답이 되겠죠. 자, 십팔 번입니다. 재고자산에 대한 저가 기준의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입니다. 자, 일 번 상품의 진부화로 시가가 하락할 때에는 반드시 저가 기준을 적용한다. 그렇죠. 두 번째, 재고자산 평가 손실. 평가 손실은 매출 원가에 포함을 시키도록 하고 있고, 세 번째, 재고자산 계정에서 평가 손실액만큼 직접 차감하는 것 틀렸습니다. 사 번, 종목별 기준이 총계 기준보다 보수적인 회계 처리 방법, 종목별 기준이 또 보다 보수적이고, 상품이나 제품의 경우에는 시가는 순실현 가능 가액을 의미한다 하는 겁니다. 십구 번, 비정상적인 원인으로 원재료의 재고 감모 손실이 발생된 경우 타당한 회계 처리는, 자, 비정상적인 원인이었을 때, 정상적인 원인이었을 때는 어떻게 된다? 매출원가에 포함을 시키게 되겠고, 비정상적인 원인이었을 경우에는 영업 외 비용으로 보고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스무 번째, 상지상사의 기말 상품 재고의 내역은 다음과 같다. 수량 차이는 정상적 원인에 의한 것이고, 가격 차이는 비정상적인 원인에 기인한 경우 올바른 회계 처리. 자, 정상적인 것과 비정상적인 건 어디로 들어간다? 매출원가에 포함을 시켜야 되겠고, 비정상적인 경우에 있어서는 뭐로 들어간다? 영업 외 비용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감모 손실 부분과 평가 손실 부분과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지금 원가의 지금 수량 차이는 정상적 원인에 의한 것이다. 정상적. 그러니까 수량 차이는 결국에 뭐죠? 감모 손실이니까 밑에서 뭐가 나와야 된다? 그 매출원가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이것은 감모 손실 정상적인 거. 가격 차이는 평가 손실이니까 당연히 매출원가에 들어가야 되겠죠. 따라서 감모 손실 이천 원과 평가 손실 삼천 원 모두 매출원가에 포함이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이십일 번 문제. 다음의 자료로 계속기록법에 의한 장부상의 기말 재고액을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계속기록법에 의해서 지금 보니까 기초재고액이 이십만 원이고 단기매입액이 오십만 원이다. 자, 그 다음에 재고자산 감모 손실이 있고 실지재고조사액이 이십이만 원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 뭐 판매 가능분 칠십만 원이죠. 그죠? 자, 칠십만 원인데 실지 재고조사액이 이십이만 원이다. 그 다음에 재고자산 감모 손실이 만 원이다. 지금 그 실제 재고조사액이 이십이만 원이라는 것은 실제 확인된 재고가 이십이만 원이죠. 그럼 이게 계산할 필요도 없어요. 왜? 재고자산 감모 손실이라는 것은 실제 재고를 토-, 조사를 하면서 나타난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실제 재고조사액 이십이만 원과 재고자산 감모 손실 만 원 합쳐가지고 이십삼만 원이 계속기록법에 의해서는, 어, 확인이 되는 거죠. 왜? 계속기록법은 기말 재고가 정확하다, 매출원가가 정확하다, 매출원가가 정확하죠. 그러니까 어, 실제 재고조사는 기말 재고가 정확하다, 매출원가가 정확하다, 기말 재고가 정확하죠. 그래서 이제 기말 재고 금액이 이십이만 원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거기에다 만 원을 합산을 하게 되면 이십삼만 원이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뭐 이십이 번 같은 경우에 이제 평균 단가를, 이동 평균 단가를 구해라 이렇게 돼 있는데, 기말 재고 상품의 이동 평균 단가, 이건 뭐 순서대로 무식하게 계산해 보면 되죠. 어, 매입을 해가지고 뭐 삼백 원짜리 오백 개 매입해서 십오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갑상품 매출 삼백 개 해가지고, 어, 팔백 원에 팔았다 돼 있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지금 갑상품 매입해서 갑상품 매출했으니까 지금 삼백 원짜리가, 삼백 원짜리가 팔백 원에 나가니까 지금 삼백 개가 나갔으니까 이백 개 남았죠. 그럼 삼월 칠일 날은 이백 개 곱하기 삼백 원 이렇게 하면은 이, 삼은 육에서 육만 원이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 자, 근데 갑상품 매입을 또 육백 개, 삼백이십 원짜리를, 어, 육백 개 매입했어요. 그러면은 지금 그 이백 개 남아있는 데다가 육백 개 매입을 했다. 전체가 몇 개다? 팔백 개가 되겠죠. 자, 팔백 개가 되는데 금액상으로 봤을 때는 육만 원 곱하기, 어, 육만 원 더하기 십구만 이천 원 이렇게 되니까 이십오만 이천 원이다. 그죠? 이십오만 이천 원 나누기 팔백 하면은 개당 단가가 얼마가 되죠? 삼백십오 원이 되더라. 그리고 삼월 이십오일 날 매출이 있었죠. 자, 매출이 있었는데 오, 어, 팔백 개에서 오백 개 매출이 되고 삼백 개가 남았어요. 그죠? 그래서 삼백 개에 삼백십오 원, 뭐 처-, 전체 기말 재고를 구하라면은 구만 사천오백 원이 될 것이고, 개별 그 재고의 단가를 구하라면 삼백십오 원이 되겠죠. 그래서, 어, 여기서는 지금 개별 단가를 구하라는 거니까 삼백십오 원이 될 것이다.
이십삼 번 다음 자료를 토대로 계속기록법과 실사법 하에서의 후입선출법에 의한 기말 재고액을 구하면, 이것도 이제 무식하게 계산을 하는 수밖에 없는데, 자, 월초 재고가, 월초 재고가 천 개에, 천 개에, 어, 오백 원짜리가 오십만 원 있었고, 당월 매입이 지금 십 일하고 이십육 일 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건 뭐 날짜를, 어, 후입선출법에 의한 기말 재고액을 구하라. 실사법 하에서, 어, 계속기록법과 실사법 하에서의 후입선출법에 의한 재고. 자, 그러면 일단 정리를 해보죠. 자, 월초 재고가 이렇게 오십만 원 있었어. 근데, 어, 순서대로 보면은 당월 매입 십 일 날 거, 십 일 날 거, 어, 오백 개, 육백 원 이렇게 나와 있다. 그죠? 자, 그렇고 삼십만 원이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어, 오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돼서 지금 천, 십 일 날 재고는 천오백 개에, 천오백 개에, 천오백 개에다가 단가는 어떻게 돼요? 저 팔, 전, 전체가 합계가 팔십만 원이 되겠죠? 팔십만 원. 자, 팔십만 원인데 십오 일 날 팔백 개가 나갔다. 그죠? 자, 팔백 개가 나갔을 때, 어, 어느 게 먼저 나갔다? 기말 재고액 거라고 했으니까 일단 팔백 개가 먼저 나갔다는 얘기는 지금 십오 일 경과된 다음에 십 일 날 매입한 거 오백 개하고 그 다음 월초 재고 삼백 개 합쳐서 나갔죠. 자, 그러면은 월초 재고 칠백 개에 오백 원짜리니까 요게 삼십오만 원이 남아있는 상태다. 자, 그런데, 어, 이십이 일 날 또 육백 개가 나갔다. 그죠? 이십이 일 날 육백 개가 나갔으니까 월초 재고를 가지고 나가야 되겠죠. 자, 월초 재고 백 개에 곱하기, 어, 오백 원에서 오십, 오만 원이 되겠죠. 오만 원. 자, 그렇고, 어, 육백 개가 나갔으니 백 개 남았어요. 자, 그럼 이십육 일 날 사백 개가 들어왔어요. 그럼 저는 그럼 월초 재고 사백 개, 어, 백 개하고 사백 개 칠백 원 이렇게 남았다. 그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 요 상태에서 계산을 해보면은 사, 칠, 이십팔 하면은 이십팔만 원이다. 그죠? 자, 이십팔만 원이니까 지금 계속기록법 하에서는 삼십삼만 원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계속기록법 하에서의 후입선출법과 실사법 하에서의 후입선출법을 묻고 있는데, 지금 요 날짜별로 계속 이렇게 진행해 왔던 것은 어떻게 됐다? 계속기록법 하에서의 계산 방법이니까 기초에 월초에 있었던 백 개, 오백 원짜리 백 개, 그 다음에 어, 이십육 일 날 매입한 칠백 원짜리 사백 개, 이렇게 해서 이십팔만 합쳐서 삼십삼만 원이, 삼십삼만 원이, 어, 계속기록법 하에서 후입선출법을 적용했을 때 기말 재고액이고, 실사법은 어떻게 되죠? 실사법은 실제 남은 거니까 지금 뭐, 지금 한번 보자. 저 월초 재고 천 개였는데 매출이 지금 팔백 개, 육백 개 있죠? 그러니까 천오백 개 이렇게 됐는데 천 개 있었고 천오백 개 있었는데 지금 십오 일하고 이십이 일 날 천사백 개가 나갔죠. 자, 그러면은 천사백 개가 나갔으면은 얼마가 남아있겠다?
어, 천사백 개가 나갔으면은 백 개가 남아있겠다. 백 개. 자, 그죠? 자, 그럼 후입선출법이라고 이야기, 여기서 이야기를 했으니까 단순히 계산을 하게 되면 보자. 지금 그 팔, 천사백 개, 구백 개, 지금 구백 개가 나가고 천사, 그 구백 개가 있어 매입이 됐고, 그다음 구백 개가 그러면 먼저 나가야 되겠네. 천사백 개 중에서. 그러면 남아있는 게 기초가에 남아있다는 얘기죠. 기초가에 오백 개 남아있으니까 오백 개에다가 오백 원 곱해서 이십오만 원이 되겠다. 그러니까, 어, 저기 실사법 하에서는 당월 매입 전체 구백 개, 그 다음에 당월 매출 천사백 개, 그럼 구백 개에서 오백 개가 모자라잖아. 그 오백 개를 갖다가 월초 재고에서 빠져나간 걸로 해서 월초 재고 오백 원짜리가 오백 개 남은 걸로 해서 계산하면 이십오만 원이 기말 재고액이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은 응원 도구를 제조 판매하는 주 파리넬리의 이천십오 년 보유한 재고자산 내역이다. 이천십오 년 말 인식할 재고자산 뭐 평가 손실을 물어보고 있죠. 자, 자, 원, 어, 지금 원재료부터 보게 되면 원재료 지금 취득원가 만 원이고 현행대체원가 만 이천오백 원, 순실현 가능가액 칠천오백 원입니다. 자, 그럼 원재료는 마이너스 이천오백 원이 되고 재공품 만 삼천 원인데 순실현 가능가액 올랐죠. 자, 그 다음에 제품 십이만 원인데 십일만 오천 원으로, 어, 떨어져, 십일만 오천 원이다. 그죠? 그럼 십일만 오천 원인데 지금, 어, 재고자산 이천 평가 손실은 취득원가가 만 원이고 시-, 실현 가능가액이 칠천오백 원, 제품은 취득원가가 십이만 원이고 여기에, 에, 십일만 오천 원이니까 마이너스 오천 원이네요. 그죠? 오천 원이다. 자, 그러면은 이 전체가 칠천오백 원인데, 칠천오백 원인데, 어, 재공품은 지금 만 삼천 원 취득원가인데 현행 대체원가하고 순실현 가능가액 비교를 했을 때 지금 여기서는 뭘 가지고 기준으로 계산을 해야 돼요? 평가 손실 구할 때? 일단 취득원가 기준으로 하게 되면 지금 현행 대체원가는 왜 알려줬을까? 현행 대체원가는? 현행 대체원가 지금 원재료는 취득원가 순실현 가능가액 해서 이천오백 원이고 제품은 십이만 원에서 십일만 오천 원, 오천 원이 떨어졌죠. 그러면은 답은 얼마가 돼야 된다? 원래는? 지금 이십사 번의 답은 오 번으로 지금 나와 있죠. 오천 원으로. 왜 오천 원이 될까? 자, 현행 대체 지금 그 지금 어, 현행 대체원가 십이만 원, 어, 저 원재료 같은 경우는 만 이천오백 원에서 순실현 가능가액 칠천오백 원 됐죠. 자, 근데 현행 대체원가 재고, 재공품을 보니까 만 천 원에서 만 사천 원 올랐죠. 이건 필요 없고. 자, 현행 대체원가 제품이 십일만 원인데 순실현 가능이 십일만 오천 원. 그러니까 지금 현행 대체원가하고 순실현 가능가액하고 비교를 해서 원재료가 지금 오천 원이 떨어졌으니까 그 오천 원만을 인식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십오 번 장부상 제품 재고 수량은 이백 개이나 실지 재고 조사 결과 백팔십 개인 것으로 확인되었다. 자, 이십 개가 줄었죠. 자, 재고자산 개당 원가가 이천 원, 시가가 천팔백 원이다. 재고자산 감모 손실을 묻고 있다. 그죠? 자, 그러면 개당 원가 이천 원에다가 이십 개, 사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뭐 상대적으로 좀 수월한 거죠. 근데 문제는 어, 여기서 재고자산 감모 손실만 묻고 있지만 평가 손실은 어떻게 계산이 돼요? 취득원가가 지금 이제 남아있는 백팔십 개 기준으로 계산을 해야 되겠죠. 백팔십 개 기준으로 계산을 해야 되는데 가격이 얼마로 떨어졌다? 지금 이천 원짜리가 시가가 이백 원씩 떨어졌으니까 이백 원 이렇게 계산하면은 얼마예요? 백팔십에 계산을 하면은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이 평가 손실이 되겠죠. 삼천육백 원인가? 자, 지금 이십 원씩 떨어졌고 곱하기 남아있는 게 백팔십이니까 삼천육백 원 되겠죠. 평가 손실은 삼천육백 원이 된다 하는 겁니다. 저 쉬었다가 이제 그 문제풀이형 또 살펴볼게요.